먹갈기가 있으면 저기 실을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실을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실을 뺀 솜을 가지고, 자, 봐봐. 여기 솜활과 꼭두마를 이용해서 자, 솜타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솜타기를 하면은 자, 솜 자체가 이런 식으로 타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말판에 올려놓고 말대로 이렇게 감아요. 그러면은 할머니가 갖고 계신 저 고치가 되는 거예요. 고치. 이 고치에서 바로 실이 나오는 거예요. 자, 가보세요. 실이 나와요. 이 솜에서 바로 실이 나오죠. 돌리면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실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봐. 어때요?
진짜 실됐죠?
진짜 실 됐죠? 어, 진짜 실. 어, 한 번씩. 자, 솜 갖다가 한 번씩 만져보세요. 자, 돌려보세요. 돌려봐.
아까 선생님이 하던 처럼 돌려봐봐.
자, 한번 돌려봐봐. 자, 자, 한 번씩 돌려보세요. 자, 돌려보세요. 실을 한번 만들어보세요. 이걸. 자, 이런 식으로 돌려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빼면서 돌리는 거예요. 자, 빼면서 돌리면은 어떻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실이 되는 거예요. 한번 만져보세요. 자, 자, 만져보세요. 자, 만들어보세요. 자, 서서히 빼면서 이렇게 실을, 옷감을 짜는 거예요. 이 실로. 자, 여기에 있는 실이, 자, 어디로 가야지 옷감이 짜질까? 이, 여기 이 실이 어디로 가야지 옷감이 짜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여기 옆에 있는 거, 이거 보이시죠? 이거 자, 뭐죠? 이거 아시는 분? 오, 뭐예요? 그래요, 배틀이에요. 배틀. 요. 돌리면은 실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빼불고 이렇게 돌리면 실이 돼요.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어. 자, 실이 만들어지는 거. 자, 음. 자, 실이 만들어지는 거. 자, 오세요. 음, 실로 옷감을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어.
그런 식으로 자, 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엄청 간단해요. 자, 날실 사이를 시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옷감이 되는 거예요. 자, 베틀, 베틀 보세요. 베틀 보면은 신기한 부분이 한 가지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네. 자, 이거, 이거 아시는 분? 이거 뭘까요? 이렇게 두 올씩 실 두 줄을 넣는 거예요. 두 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집어넣어야 돼요. 다 집어넣고, 자, 베틀을 짜는데, 배를 짜는데, 자, 북이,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요. 그리고 착착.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와요. 착착. 이렇게 해서 옷감이 짜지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됐죠? 그러면은, 자, 옷감 짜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 실 만드는 거. 음, 기다리세요. 자,
목같이 또 있어.
올라가지 말고. 옛날에는 이렇게 옷, 손으로 다 옷을 짜서 만들어야 됐거든.
이거 목컷이.
옷이 얼마나 비싸겠어, 그치?
가져가지고 화분에 심으면 더 씨나. 화분에다 심어.
자, 요 안에, 북 안에 들어있는 것이 무슨 실? 시실. 자, 배터리 위에 있는 실이 날실.
날실.
자, 실을 두 올씩 넣은 것이 뭐라고 했어요? 바디라고 했어요. 자, 바디 사이를, 자, 들어갑니다.
정답. 오, 신기해.
자, 북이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자, 또 북이 들어가요. 또 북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자, 북이 들어가요. 자, 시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옷감이 짜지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다, 그치? 뭐야. 사람에는 저렇게 옷 한 벌 짓는데 이게 많이 들어.
자, 이런 식으로 옷감이 짜지는 거 여러분 아셨어요?
네.